일단은, 어, 일단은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는, 어, 가사돕기를 먼저 하죠.
は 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
가사돕기부터
スケジュールに、お嬢、や、また、や、また、や、じゃあ、早速夏服に着。
달려봅니다.
やっぱり 夏 は夏服ね。
좋아. 여름옷 안 샀으면 난리 날 뻔했었어. 자, 이렇게 가사평가를 좀 올려주고요. 떨어지는 거 확인하고, 그 다음에 용돈 주고.
あ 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に使うわ。
네, 이제부터는 천천히 하도록 할게요. 어, 어, 가사돕기, 어, 가사돕기, 그 다음에 휴식, 자유행동.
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に、また、や、また、や、お嬢様。
いっただい
됐다.
ま楽しかった。
<clears throat> 자, 천천히 가사돕기를 올려줘요.
はい。
어차피 지금은 돈이 없으니까.
スケジュールに、組み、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はい。スケジュールに、また、や、また、や、また、や、お嬢様。なかなか頑張りましたね。
됐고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 に使うわ。
자, 아직 올릴 거 많지? 그냥 가사돕기 계속해요.
はい。
그냥 가사돕기만 계속 시키면 돼요.
ス ケジュールに、 組み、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
네, 요렇게 해서 달리면 돼요.
スケ ジュール、また、や、また、や、お嬢、や、お嬢様、お嬢様、あ、それから旦那様。
네, 됐고요.
後ろから今年。
용돈 주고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네, 겨울옷 사자.
大切。
いらっしゃい。お嬢さんに冬物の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早速仕上げてお届けします。
자, 그리고 수학제 가면 되죠? 네, 수학제는 뭐 제가 뭐 다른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수학제는 뭐 당연히 당연히 뭐, 네, 아시죠? 당연히 우승이기 때문에 뭐 생각할 필요도 없이 예술대회 무조건 우승이기 때문에 돈만 그냥 받으면 되는 거죠.
国王陛下 も諸君 のでは展示は今日 ではじゅどどこの見事じゃ。
그냥 이게 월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매번 월급이다. 문제는 뭐냐면 사교평가가 많이 올라간다는 거.
旦那様、お嬢様、ヌーニー、ジュドのだ。
안 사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비너스의 목걸이 추천드립니다.
お嬢様もじゅういっさいになられ、これより新たに、木こりと 髪結いのアルバイトを選べるようになります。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삼천 골드 정도가 있고 이걸로 뭘 할 거냐는 건데, 음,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마법을 먼저 올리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마법하고 전투기술을 올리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어, 일단은 봐봐. 이게 평가치가 백을 넘어가면 애들이 덤벼오기 때문에 어, 전투기술부터 어, 배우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はい。
아, 그냥 대충 해.
ス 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はい。 ス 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はい。
있는 돈은 다 써요.
スケジュール。
번 돈은 다 써버리라고 있는 거예요.
これ はあこれこんにちは。では戦これでひとまず格闘術
그 다음에 용돈 줘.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 に使うわ。
또, 또, 또 달려. 격투술, 마법, 격투술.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
戦これではでは戦これでひとまず格闘術の 訓練を。
네, 얼마 배우지도 않았는데 돈이 다 떨어졌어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に使う
<clears throat> 자, 다시 단련시킨다. 마법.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그 다음에 일 시킨다.
はい。
가사돕기, 가사돕기 요렇게 하면 돼요.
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
では、では。
また、やまた、や、早速、冬服に着替えていただきます。
この 服なら暖 かいから平気よ。
어, 겨울옷 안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네, 그렇게 크게 큰일 나는 거 아니고 체력이 많이 떨어집니다.
ありがとうお父 さん。大 切に使うわ。
네, 그것만 좀 생각하면 되죠. 어, 좋았어. 가사평가가 계속 오르고 있는데 그래도 가사돕기를 계속합니다.
スケジュールに、はい。
되게 쉬워요. 지금 제가 하려는 건 굉장히 쉬운 일, 일이라서 엔딩까지 가는 시간이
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に、また、や、また、や、また、や。
これ からも家事に励んでおく れ。
대, 대부분 뭐 별게 없을 거예요.
不思議なこともあるものだわ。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자, 용돈 주고
大切に使うわ。
가사돕기나 해.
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は い。
어, 가사돕기나 해.
スケジュールに、また、や、また、や、また、や、 お嬢様。
일 년 이렇게 살면 돼요.
なかなか頑張りましたね。
가사나 도우면서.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어, 그 다음에 거의 꽉 찼어.
大切 に使うわ。
가사평가도 지금 이백칠십칠. 매우 높아요. 근데 가사평가가 삼백을 넘어야 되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우승을 해줘야겠죠. 어, 삼백십일 정도는 돼야 되니까. 또 가사돕기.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はい。
진짜 가사평가 올리는 게 제일 쉬운 것 같아.
スケジュール に組み込み、はい。スケジュール に、 また、や、また、や、また、や、お嬢様。
이 세상에서 제일 쉬운 것 같아. 이렇게 쉬울 수가 없어.
なかなか頑張りましたね。
네, 다 막 찍었고 가사평가 삼백삼.
おかげで僕も助かりました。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요리대회 우승은 한 차례만 해주면 됩니다.
大切 に使うわ。
그 다음에 어, 사교평가는 지금 예술 때문에 백, 이게 백오십인데, 백오십인데 지금 예술 그 명장의 부 때문에 이백으로 뜬 거예요. 예의범절 가득 채운다고 생각하면 지금 이백오십이고요. 그 다음에 예술대회 우승 몇 차례 해줘야겠죠. 그래야 사교평가를 삼백 이상 올릴 수 있겠고요. 마법평가, 전사평가는 올리기가 제일 쉬우니까 별로 그렇게 신경 안 쓰고 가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뭘 하느냐. 음, 수녀가 될 거기 때문에 지능보다 높은 신앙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교회를 가서 교회를 가서 신앙치를 엄청나게 올리고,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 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はい。スケジュール。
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とう。
네, 신앙치를 엄청 높이겠습니다.
これが報酬 です。頑張ってくれたから多めにしておきました よ。
그 다음에 도덕성은 낮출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그 <clears throat> 상인이나 이런 걸 많이 덮쳐서 그 다음에 어, 마왕한테 능력치 받아가면서 어, 도덕성은 낮추고 신앙은 지능보다 높아야 됩니다. 신앙은 지능, 도덕성보다 높아야 되고 평가치, 그게 수녀 엔딩이고요. 그 다음에 매력 삼백, 기품 이백, 그리고 어 뭐지? 어, 업보가 이인과가 도덕성이 두 배 이상. 요거니까 네, 그것만 보시면 되니까 어렵지가 않아요.
ありがとう お父さん。大切に使うわ。
자, 계속 이제부터 교회만 다니면 되는 거예요.
スケジュールに 組み、はい。
왜냐, 수녀 될 거니까.
スケジュールに、はい。 スケジュール。
목표가 수녀야.
そありがいらあ
ありがいらあり
こじゃあ、早速夏服に。
어, 갈아입히고요.
やっぱり夏は夏服ね。
어, 살쪘어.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살찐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십시오.
大 切に使うわ。
살찐 거 괜찮습니다. 자, 신앙 계속 올려야 돼요. 도덕성이 많이 올라가는데 괜찮습니다. 음. 자, 교회 두 번 가고, 교회 두 번 가고, 바캉스 한 번 가지 뭐.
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어, 바다 한 번 가지 뭐.
はい。
살 빼려면.
スケジュールに。
いらありがとう。いらありがとう。
바다.
これが報酬です。頑張ってく。
お帰りなさいませ。夏の海は最高だったでしょ。
자, 인과 감수성, 스트레스 다 영. 대박입니다. 감수성 같은 건 <laughs> 아예 없어, 이 아이는. 자, 그리고 어, 뭐 아무튼 이 정도면 되, 되겠지 생각하실 텐데, 그래도 신앙을 사백이나 오백까지 올려주시는 게 엔딩 볼 때 좀 유리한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교회를 보내겠습니다.
スケジュールに組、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はい。スケジュール。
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 い らありがとう。
수녀니까 신앙심을 갖고 사는 거야.
これ が報酬です。
신을 믿어야 돼요, 얘는.
頑張っ。
ありがとうお父さ ん。
그래야 의미가 있는 거야.
大切に使うわ。
그래야 마왕이랑 결혼할 때 이게 대박이 나는 거라고.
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
그래야 마왕이랑 결혼할 때 이 게임이 재밌어지는 거예요.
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 ジュールに。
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とう。
旦那様、お城から今年度分の報給が届いております。
근데 이거 큰일 났다. 감수성이 없으면 요리대회 우승을 못하는데. 가사평가, 어, 가사평가 큰일이네. 가사평가 올리려면 한 번 정도는 요리대회 우승을 해줘야 되는데, 감수성 언제 올리고 앉았지? 감수성 올리려면 보모해야 되잖아. 아, 다른 평가치를 어, 억제하죠 뭐. 어. 좋아요. 다른 평가치를 억제하면 되죠 뭐. 가사평가 삼백이면 돼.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다른 평가치가 삼백오십삼을 안 넘어가면 돼요. 네, 그렇습니다. 그 정도로는 유지해주면 되기 때문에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に使うわ。
수학제 가서 예술대회 우승을 해줄게요. 자, 빠르게, 어, 예술대회 스케줄 실행.
今年も芸術祭がせでは展示は今日でどつさこの見事じゃ。
네, 무조건 우승.
旦那様、
ルン ヴィーナスの首飾りを所持す る者よ。
사지 않아. 네, 깊은 매력 감수성.
我
お嬢様もじゅうにさいになられ、これより新たに左官と狩人のアルバイトが選べるようになります。
좋습니다. 자, 이제 돈도 좀 생겼으니까 돈을 가지고서 격투술, 마법, 격투술 이렇게 할게요.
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
戦い、これではでは戦い、君。
お姉さ ん、魔法一生懸命。
네, 페이 왔고요.
なんだか頭がスーッとしてきたわ。ありがとうお父さん。
좋았어.
大切に使うわ。
그 다음에 어, 마법, 전투기술 다 올려야 돼요. 음, 격투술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아니다. 거, 검술도 좀 배우자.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까짓 까짓 거.
はい。
スケジュールにスケジュ
이렇게 배우지 뭐.
おう、俺がこのど
戦いは
ではでは今回の魔法教室は
네, 방어력까지 올려주니까 좋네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용돈.
大切に使うわ。
음, 뭐 계속하면 돼요. 어려운 거 없겠네요. 자, 검술, 격투술, 마법.
はい。
<clears throat>
スケジュ
おう、さ人
戦い
ではではあの
あ、
わ汝よ、よく日々。
なんだか体 が軽くなったみたい。
이거를 올리는 게 다 이유가 있습니다.
ありがとうお父さん。 大切に 使うわ。
네, 이거 올리는 이유 다 아실 거예요. 그 사냥하기 위해서죠. 어, 사냥하려면 다 필요하니까. 음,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충분히 강해. 아, 이 정도면 충분히 강하고. 어, 그래요. 빨리 능력치나 채워야지. 아무튼 제가 원하는 그 평가치를 최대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할 게 굉장히 많아요. <clears throat> 일단은 쓸모없는 거 팔아.
はい、ここは雑 貨 屋ですよ。それなら、はい、あり、それなら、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
좋아요. 이천구백 골드. 좋았어. <clears throat> 네, 사급평가가 아직 많이 낮죠? 사급평가 계속 올릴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때가 아니죠.
はい。
어, 지금은 때가 아니에요.
スケジュー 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込みます。
잠깐, 일단 검술은 때려치고 격투술이랑 마법이랑 마법 두 번 배워.
はい。スケジュールに組み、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
戦いはより精進。こ
ではではでは魔で
ああ、いやいや、元気してた？
네, 계속 페이가 와서 뭔가 주고 있네요.
ありがとう、フェ イ 様。あり がとうお父さん。
용돈 줘.
大切に使うわ。
어, 마법은 한 번만 더 배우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러면 어, 격투술을 두 번, 그리고 어, 마법을 한 번 배우면 되겠네요.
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 に組み込みます。はい。スケジュール。
戦これ戦君。
ではでは今回の魔法教室はこれで終わります。
네, 다 된 것 같아요. 방어력도 어느 정도 올랐고요. 전투기술 백삼. 이 정도면 됐습니다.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이 정도면 모든 게 다 끝났어요.
大切 に使うわ。
어, 제가 원하는 수치는 전부 다 이뤘습니다. 이걸로 전부 엔딩 볼 수 있는데, 어, 일단은 아직 모자란 것은 역시 교회에 가서 아직 신앙심이, 제가 원하는 신앙심이 나오지 않았기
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に 組み込み、はい。スケジュール。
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とう。
때문에 신앙심을 계속해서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これが報酬です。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자, 용돈 주고.
大切に使うわ。
신앙심이 아직 부족해요.
スケジュールに組み、はい。
내가 원하는 건 이런 게 아니야.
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に。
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とう。
お宅の娘ではまたの機会。
거절해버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용돈 줘요.
あ りがとうお父さん。 大切に使うわ。
자, 이제 거의 끝나가요. 어, 사백사십칠 아직 부족해. 이 정도로 안 돼.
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 スケジュール に、はい。
아직 부족해. 아직 부족해.
スケジュール。
いらありがいらあり。
いらありがとう。
좀 더 올려야 돼.
これが報酬です。
신앙심. 아, 사백구십칠 아직 안 돼.
頑張って くれたから多めにし。
ありがとうお父さん。
저 정도로 만족할 수 없다 진짜.
大 切に使うわ。
이 정도로는 아무것도 만족, 누구도 만족시킬 수 없어요.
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
いらっしありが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お
お手。
신앙심을 진짜 높이고 싶어.
宅の 息子ではまたの機会。
장난 아니게 높이고 싶어요. 오백오십일 안 돼.
ありがとうお父さん。大切に使うわ。
그 다음에 업보만 오백, 오, 아, 업보, 업보는 오백 넘으면 안 되는데? 아, 이 정도만 할까? 아니야, 더 해. 더 해. 할 수 있어요, 저는.
はい。スケジュールに、はい。
엔딩 볼 수 있다고요?
スケジュールに、はい。スケジュール。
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いらありがとう。これが報酬です。
됐다. 보자.
頑張ってくれたから多めにしておきましたよ。
육백? 요 정도로 할까요?
ありがとうお父さん。 大切に 使うわ。
신앙심 육백이면 상당한 건데? 어, 그렇, 그렇습니다. 이 정도면 상당한 거죠. 그러면 이번에는 무술대회 우승이나 할까? 이 정도면 뭐 거의 뭐 못 잡는 게 없죠. 아, 맞아. 아, 돈도 필요하고 하니까 네, 무사수행 가서요.
武者修行 の行き先はどこにしますか？
어, 무사수행 가서 한 바퀴 돌죠, 우리.
はい。スケジュールに、 武者修行の行き先はどこにしますか？はい。
어, 현상범도 한 바퀴 돕시다.
スケジュール に組み込みます。武者修行の行き先は、はい、いいんですか？
네,
武器 も防具も 装備しないで。
현상범 한 바퀴 돌기로 합시다. <clears throat> 현상범들 싹 다 잡고, 어, 그 다음에 엔딩 보면 되겠지. 그 다음에 보이는 대로 덮치고 이러면 돼. 어, 이제부터 모든 전투를 다 할 거예요. 걸리면 다 죽는 거야. 네, 걸리면 다 죽이겠습니다. 아, 근데 체력이 모자라서 카스티오는 이기기가 좀 힘들겠는데.
何かい る。
네, 만나는 애들마다 죽이는 이유는 인과를 올리기 위한 거예요. 감수성 없으니까 이런 건 신경 쓸 필요도 없고.
何かいる。
싸워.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엘프의 고목
これが有名なエルフの老木ね。
돈 먹어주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위로 와서 좋았어요. 일로 쭉 가면 되고요. 아, 동네에서 고양이 울어대는 통에 진짜 미치겠네.
何か いる。
고, 고양이 우는 소리가 저게 뭐? 고양이 우는 소리가 장난이 아니에요.
あ、
こんばんは。
무서울 정도예요.
こ んな化け物に食われても知ら んぞ。
얘 무시. 경비병은 무시. 상인은 공격. 좋아요. 갑시다.
あ、
お嬢さんこんにちは。
무시.
まったくこの頃の若い女ときたら。
됐어. 자, 그 다음에 들어감. 한 번에 걸려라. 안 걸렸네. 이번엔 걸리겠지. 안 걸리면 계속 왔다 갔다 하세요.
안 걸렸어.
何かいる。
어, 싸워. 덤벼드는 싸움 안 피합니다. 이제 절대 안 피해요. 걸렸나?
あら、
物は相談だ。
거절한다.
しゃらくせえ。返り 討ちにして や るわ。
얘는 어차피 상대가 안 돼요. 저런 애랑은, 저런 애랑은 게임 자체가 되지 않아요. <clears throat> 게임도 안 돼. 좋았어.
何かいる。
어, 싸워 무조건. 자, 그리고 여기서 기다리면 되겠죠. 좋았어. <clears throat> 여기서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뭐 이런 공략이야 뭐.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테니까 누굴 기다리는지도 다 알고 계시고요. 당연히 상인이죠. 상인을 기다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
あ、誰か来る。
나왔다.
こんにちは。
에이, 무시.
何あの子。
네, 이런 건 전부 다 무시를 해주겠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오직 상인, 상인밖에 없어요. 상인만 나오면 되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보면 음, 이 상인을 만들어 놓은 것은 왜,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별 생각 없이 만들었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상인 대박은 너무나 유혹이 강해서 어떻게 뭐 그냥 무시하고 지나갈 수가 없는 그런 거죠. 절대로 무시하고 지나갈 수가 없습니다. 자, 일단 신앙심은 높으니까 어,
誰か、
おや、こんばんは。
무시.
ち、ツンツンしてろ。
됐어요. 자, 다음 여기서는 아시죠? 여기서는 어, 여기 현상범이 어디 있는지 다 아시죠? 예, 현상범만 잡으면 되는데 상자는 온 김에 까주는 게 매너죠. 예, 삼백 골드.
何かいる。
싸워.
ガキめ、ひねり殺してやる。
어, <clears throat> 저 녀석을 잡아서 인과를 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역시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어, 그겁니다. 어, 어, 이쪽이었나? 그 돈을 얻는 거죠. 음, 납치범도 상당한 양의 돈을 줍니다. 네, 여기는, 여기는 패치피시 명당이었고.
何かいる。
싸워.
しゃらくさい。
어, 쾌유한도 주네.
쾌유왕 같은 거는 있으면 좀 편하겠죠? 아무래도 현상범이랑 싸울 때도 네, 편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을 거예요. 좋은 걸 주니까 좋네. 자, 이쪽 거의 다 왔습니다.
何かいる。
어, 다 싸워, 다 싸워. 다 싸워, 웬만한 애들이랑. 웬만한 아이디랑 다 싸워요.
何かいる。
어, 싸워.
へへへ、飛んで火にいるなんとやらだ。
팔십 골드. 고작 팔십 골드밖에 안 주다니. 건방진, 건방진 놈들이야. 너무 건방져. <clears throat> 어, 좋았어. 다 왔어요.
何かいる。
음, 싸워. 좋았어. 바로 올라가서 싸워주죠. 열세 방 정도 때릴 수 있나요? 혹시 모르니까 한번 잠을 자줍니다. 됐다.
あら、え？
あら、私は面倒は。
나왔네요.
おた、
ふん、バカね。
아, 싸워볼까?
死んでから後悔するといいわ。
안 맞지? 맞지 않겠지? 어! 어! 어머, 어머! 어머!
お嬢様さ、うん、女の子。
지다니.
そこの娘。
ど、どうしよう。いいでしょう。手加減はなしよ。
아, 아직 능력치가 좀 부족했나요?
勝敗は時の運。お互いに修行を 怠らないことね。
아, 여기로 오면, 이렇게 오면은 카스티요를 만날 수가 없죠. 카스티요랑 못 만납니다. 여기서 카스티요 못, 못 만나요.
あ、だ、
おや、娘さん、こんにちは。
어, 못 만나요.
おやおや、かわいそうな娘だね。
어, 못 만나는데 이거 어떡하나. 카스티요를 못 만나는데 여기서 강도질이나 좀 해야 되나? 그 수밖에 없나? 자, 입구에서 어, 강도질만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직 능력치가 좀 부족한 것도 있고
あ。
お嬢さんこんにちは。
너무 체력이 부족하네요.
お使いかね。化け物に食われても知らんぞ。
너무 체력이 부족해서 한 방에 끝났죠. 근데 방어력도 좀 부족하고요. 음, 역시 아직은 좀 무리였는가? 마법만, 마법만으로 잡기는 좀 어려움이 있었군요. 음, 안타까운데? 일단 상인 대박이나 노리겠습니다. 상인을 노리는 건 매우 중요한 일이죠. 네, 상인 대박 계속 노릴게요. 영상 여기쯤에서 끊을까? 네, 잠깐 끊을게요.